연방검찰청을 들어서는 당찬 발걸음. 세금 관련 업무를 주로 담당하는 검사 양수연 씨입니다. 벌써 25년 넘게 세금을 내지 않는 기업을 기소하는 일을 해오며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Trabalhei muitos anos com a doutora Su, lá na Procuradoria da Fazenda Distrital. Uma pessoa muito responsável, muito empenhada, muito, muito inteligente, sempre trabalhou para a defesa do Distrito Federal.
A doutora Su é uma colega de trabalho maravilhosa, uma pessoa super engajada no trabalho, super competente, uma excelente pessoa, uma excelente examinadora. E graças a ela é que eu estou aqui também, né? Porque ela que me avaliou.
지난 1971년 2살 무렵 가족들과 함께 브라질에 이민 왔다는 양수연 씨. 학창 시절에는 주변 친구들과는 다른 동양적인 외모 때문에 차별을 겪기도 했는데요. 누군가는 좌절하기 마련인 어려운 순간이었지만 수연 씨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타고난 성격이 긍정적이기도 하지만 인간관계부터 학업까지 묵묵히 노력하는 길을 택한 건데요. 남편과 헤어져 홀로 아이를 키우는 이른바 싱글맘이 되면서 인생의 위기를 맞이했던 때도 수연 씨는 좌절하기보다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택했습니다. 바로 법조인이 되기 위한 공부를 시작한 것이죠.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인생은 쉬운 일이 어디 있어요. <laughs> 다 어려워요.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고 그게 내 일이다 생각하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해야 될 일이니까 그냥 해나가는 거예요. <laughs>
어린 아들을 좀 더 안정적인 환경에서 키우고자 시작했던 길이지만 육아와 학업을 병행하기란 쉽지 않았는데요.
열심히 하는 거밖에 없어요. 특별히 똑똑하다, 머리 좋다, 나 intelligent하다 그거 아니고 그냥 열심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일해요.
아무도 성공을 장담하지 못했지만 수없는 담금질 끝에 수연 씨는 브라질 연방검찰청의 부검찰국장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삶의 원동력이 됐던 가족들은 여전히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Ela sempre foi nossa segunda mãe, então, como nossa mãe tinha que trabalhar de manhã até de noite, então ela que criou, né, criou a gente, a mim e meu irmão. Então, uma pessoa muito dedicada, sacrificou muito a vida dela em favor da família.
이제 수연 씨에게 남은 꿈은 지금처럼만 소소하고 행복한 일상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저는 25년 동안 검사 일하면서 실수 한 번도 안 하고 일은 열심히 하고, 그런데 친구 사이, 남편 사이, 아들 사이가 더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래서 아들하고도 더 친해지고 우리 가족 식구들하고도 더 가까워지고 사람으로서 더 좋은 사람으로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더 좋은 검사 되고 싶다. <laughs> 그러지 않고 더 좋은 사람 되고 싶다.